우차. 자, 올라왔고요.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문을 열어주네. 오케이. 열었다. 자, 그럼 뒤로 가서 다시 타주면 되겠지? 뭐야, 막혔는데? 뭐지? 저기요? 이거 열렸고. 뭐야, 이거? 시점 변환이 굉장히 좋네요. 그쵸? 지금 뭔가 밀고 있는데? 아, 뛰어넘어서 갈 수 없구나. 자, 일단 쭉 밀게요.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오, 야야야야야야, 뭔데, 뭔데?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죄송합니다. 오, 오! 됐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다행이다. 와, 깔려 죽는 줄 알았어. 와, 이 거대한 배 봐. 지금 바람이 아예 안 불고 있고요. 돛을 펴봤자 지금 그러면은 지금 의미가 없겠죠? 좋아. 그러면 이거를 들고 여기다 놓고. 야야야야, 부서진다, 부서진다. 천천히 가, 천천히. 생각보다 튼튼하죠? 뭐 이제 바다로 가는 건가? 여기가 한때 바다였던 곳인데요. 야, 이거 왜 바퀴 부러졌냐? <laughs> 헛돌고 있는데? 스팀! 뭐야, 부스터도 안 되는데? 뭐지? 이거 끌어봐. 저 앞에 고리가 하나 있는데요? 뭐지? 잠깐만. 아, 저거 왜 뒤로 가냐? 저기다가 이거를 여기다 걸어주시고 버튼 같은 게 없는데? 아, 여기서 이걸 쓰는 거구나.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게 줄감개야. 어어어. 와, 진짜 다양한 거 다 들어있다. 와, 이 차 하나에 여러 개 다 들어있네. 자, 이렇게 끌고 가면 갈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자동차 바퀴가 부서져 있거든요? 좋아. 일단 왔고. 그러면은 브레이크 안 걸어도 되고. 일단 빛 하나 더 얻었거든요. 이 빛을 여기다 두자. 빛을 여기다 두고, 이 가스는 에너지를 꽉 채워주는 대신에 안 좋은 점으로는 내 기계 안에 뭔가 문제, 트러블 같은 게 생기네요. 드럼통은 에너지를 꽉 채워주는데 일단 이런 공놀이 할 시간도 없어. 지금 너무 바빠. 게임이 은근히 바쁘네. 여기도 박스가 있었네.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게다가 마우스를 사용할 수도 없고 오로지 키보드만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키가 헷갈릴 수도 있겠네요. 좋아, 일단 에너지 보충해 주시고, 이게 없으면은 아마 내가 자동차를 끌고 가야 될 거야. 자, 여기다 하나 걸어주고 가자. 좋았어. 자, 출발해볼까요? 출발! 빵빵! 오케이. 엔진 풀 가동. 자, 여기서 스팀 쫙 빼주시고 부스터 여기다 이거 놓고. 아, 괜찮냐? 고장날 것 같은데 이거. 이 게임 킨지 30분 됐나요? 와, 그러게요. 앞으로의 스토리의 진보가 점점 궁금해. 뭐야, 사막이야? 바다였던 곳인 것 같은데 뭔가 사막 쪽으로 살짝 온 것 같아요. 조금 부스터 한번 켜주고 에너지 보충하겠습니다. 칙칙폭폭 뿌! 좋았다. <laughs> 안 졸려. <laughs> 오케이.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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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빠샤! 뽀사주시고. 와, 철조망 날아가는 거 봐. 자, 이제 부스터 한번 더 쓸 수 있죠? 자, 부스터! 그렇지. 야, 아, 바퀴 부러진 것 때문에 불안해 죽겠어. 쓸데없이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 디테일함이 멋지지 않습니까? 이 다리가 부러졌는데 막 쩔뚝쩔뚝 하면서 이런 표현이 너무 좋아. 뭐야, 앞에 박혔는데? 잠깐만. 자, 일단 멈출 준비. 자, 여기서 스톱! 오케이. 어? 뭐 소리 나는데? 진짜 잘 들어보시면 뭔 소리가 나요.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인데 저 어떤 소리지? 막 왁, 막 이 소리 나는데?
설마 글라도스? 박았다. 아, 여러분들 박은 것 같지만 기분 탓입니다. <laughs> 기분 탓이야. 아니, 안 박았어. What's that? 저게 뭐지? 라는 데가 있었는데? 꽥. 오, 음악 봐라. 자, 일단 여기다 놓고. 웃는 소리도 나는데? 자, 일단 가볼게요. 뭐야, 여기 도시인가봐. 도로가 있는데요? 뭐지, 왜 이렇게 됐지? 여기 올라가는 거네? We build our future. 우리는 미래를 만든다. 미래를 건설한다. 주식회사인가? 미래를 건설한다네. 야, 근데 미래가 왜 이렇게 참담해? 뭐 혹시 뭐 그런 내용인가? 핵전쟁 이후에 막 그런 거? 아니면 지구 변동이 있을 수 있겠죠. 바다가 이제 없어지고 옛날에 바다였던 곳, 그런 느낌일 것 같기도 하고. 바다에 길도 생기고. 박스다. 이거 들고 가자. 뭐지? 아, 여기 올라가는 거네. 아, 여기다가 에너지 넣는 건가 봐. 어? 뭔가 왔어요? 이거 타보자. 오, 저 불이 들어왔어. 공장이네. 저 뒤쪽에 공장인데 지금 연기가 나고 있거든요? 누군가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엘리베이터 끝인데요? 엄매! 오, 내려가라는 거야? 저 일로 가면은 내가 있던 배에 있는 곳으로 다시 가는 거잖아. 아직 저 차를 타야 되긴 하나 봐. 아, 이 문을 열어주기 위한 루트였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타서 에너지 넣어주고 출발해볼까요? 자, 갑시다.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자, 드디어 시골에서 바다를 지나 도시에 입성을 했습니다. 오케이. 박스 이런 거 챙겨주고. 와. 오메! <laughs> 아, 이거 부수는 거구나? 오, 다 부사 그냥. 오. 잠깐만. 지금 내가 탄 자동차랑 저 We Build Our Future에 보시면 저 그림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도 좀 들거든요. 좋아, 이런 거 다 부수면서 전진합시다. 저런 곳에 혼자 남는다면 나 못 살 것 같다. 그러고 보니까 얘는 뭐 먹고 살까요? 와, 부서지는 소리 봐봐. 약간 인사이드 같은 느낌의 그런 게임이죠. 자, 쭉 한번 가볼게요. 지금 바람도 안 불고 있고. 어? 저건 뭐지? 잠깐만요. 멈춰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인걸요? 자, 오, 스톱! 아이씨. <laughs> 야, 부딪혔어. 자, 일단은 수리키트 사용해서 일단 수리를 좀 하겠습니다. 좋아, 수리해주시고. 사람들의 시체를 먹겠죠? <laughs> 아니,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아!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고요. 자, 일단 요것도 수리짝 해주시고. 저 위에 빨간 버튼이 있네요. 그러면 뭐지? 이게 뭔데? 아, 이게 배구나. 대박이다. 물론 전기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인력 발전이긴 한데, 상당히 잘 만들었고요. 일단 시점을 좀 멀리 볼까? 와, 쩐다 이거. 아이디어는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이거 자체로 이제 배를 타서 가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운송수단이 있었네요.
야, 겁나 신기하다. 일단 쭉 한번 가볼게요. 저 공장은 배 만드는 공장이었을까? 그랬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일로 오던 길에 공장이 하나 있어, 아, 큰 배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거를 봐서는 여기가 거기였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뭐야? 도착했네요. 자, 그러면 나와서, 자, 일단 곰인형이 있거든요. 이거 엔진 켜주고 저 곰인형 가져가자. 자, 곰인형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박스도 있고. 뭐지? 여기는 어딜까요? 왠지 부딪힐 것 같다. 계속하면. 스팀 한번 써주고. 아, 이것도 퍼즐이네. 일단 쭉 가볼게요. 오우, 야, 이거 흔들리는 거 봐. 와. 오메! 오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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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둥 부딪히는 거였네, 저거. 야, <laughs> 야, 엔진에 불났다. 아, 이거 물 떨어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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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채워, 이거. <laughs> 야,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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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오케이. 이거 물 채워주시고. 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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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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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오, 휴. 좋아. <laughs> 아, 저 부딪히는 거였잖아. 아이, 저 위에 저 뭐 빨간 버튼 있길래 저거 보다가, 그러면은 이제 이걸 타고 올라가고, 오, 뭐지? 버튼. 아, 기둥 열어준 거? 차를 올리는데요? 이건 뭘까? 어? 돌려? 뭐 하려고? 버튼이 하나 나왔거든요? 뭐지? 도킹. 아, 설마 바퀴 교체하는 거야? 그리고 요건 뭐지? 이건 엘리베이터인데? 이거 한 번 더? 이건가? 자, 다시 올리고.
그 다음에 도킹을 해서 바퀴를 잡고, 아, 우리 망가진 바퀴를 다시 고쳐주는 거네. 이렇게 한 다음에 딱 끼면, 오, 오케이. 됐어. 와, 일단 바퀴도 새 거라, 보기 좋다. 좋다, 좋다. 아, 좋구요. 자, 그러면 이 배를 타고, 와, 새 배 됐다. 오, 뭐야? 뭔가 새로운 게 장착이 됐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일단은 저기 뒤에 요거 켜주시고, 이거 켜주고, 자, 못 빨아들이는 거 빨아들여 주시고요. 자, 곰인형 같은 것도 에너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잠깐, 물인데? 이제는 물도 그냥 가네요. 좋아. 일단 스팀을 써주시고. 와, 여긴 또 뭐야? 나무가 있는데 약간 폐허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저기 뭐 있다. 저거 빨아들여서 또 가지고 옵시다. 좋아. 일단 여기다 걸어. 스팀. 오케이. 좋아. 우리 아이템. 와우, 빛 하나 더 얻었어요. 좋아, 잘 됐다. 그렇지. 이번에 왠지 앞에 걸릴 것 같은 이 불길한 기분은 뭘까요? 그렇죠. 또 배가 있네요. 자, 그럼 앞으로 쭉 가서 멈춰주는 것이 인지상정. 지금! 아이씨. <laughs> 야, 왜 이렇게 잘 부딪히냐? 자, 일단은 이거를 좀 밀어서 집어넣고. 잠깐만, 이러면은 어떻게 들어가지? 이걸 운전을 해야 되는데 뒤에 없거든요? 어? 뭐지?
돛을 한번 펴볼까? 바람이 뒤에서 불고 있거든요? 이거 한번 펴볼게요. 아, 이렇게 해서. 와, 쩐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이번엔 완전 배잖아. 야, 음악 좋고. 바퀴 색깔도 훨씬 예뻐졌어요. 자, 일단 저거 뒤에 거 저거 끄자. 요게 은근히 물 에너지 소모를 좀 사용하거든. 지금은 에너지 소모가 딱히 필요 없으니까 저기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왔다. 좋아, 도착했고요. 바로 가봅시다. 오우, 꽂아주시고. 일단 올라가서 요거 고쳐주고. 좋아. 와, 혹시 돛대도 나중에 바꾸나? 그럴 것 같아요. 지금 구멍이 뚫려있죠? 저것도 왠지 새로 고칠 것 같긴 해요. 일단 넣어주고 이것도 살짝 킵시다. 와, 배경 봐봐. 진짜 잘 만들었다. 분위기도 너무 좋아. 기름통은 이따가 쓰고. 좋아, 일단 요걸로 임시방편으로 가자. 야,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걸까? 지금 설마 물 위를 떠서 가는 건 아니겠지? 좋아, 에너지 삽입. 이상한 공장 같은 데 왔네요. 아, 배 맞네. 그래, 그래. 저 문양. 배 만드는 그거 맞네. 이제 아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말씀하신 대로 배를 만들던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이고! 뭐지? 저 일단 차 버리고.
뭐야, 못 가는데? 더 이상 안 가지는데요? 여기서 뭔가 해야 되나 본데? 뭐지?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앞에다 붙여볼게요. 잠깐만. 이게 지금 열릴 것 같이 막 움직이거든? 설마 이거 여러 번 부딪혀야 되는 건가? 이게 뒤로 조금씩 이동하거든요? 아까 살짝 부딪혔을 때 쾅 하면서 살짝 열렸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 엔진 넣고 밀당해야 되네. <laughs> 밀당이라니. 이거 배 모양 같은데 이거 보이십니까? 얘 꼬마애가 들고 있는 게 배야, 배. 이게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다 두고. 자, 밉시다. 좋아, 파워. 꽝. 아, 맞네. 여러 번 하는 거 맞네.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문을 열었죠. 일단 깃발이 뒤로 가 있기 때문에, 오, 오케이. 조심하시고. 이거 왜 이렇게 됐을까? 진짜 궁금하다. 이따가 배를 한번 집어넣자. 이것은 나만의 또 다른 배. 저기요. 또 비 내리시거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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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이거 누르고, 오케이. 빨아들여주고. 뭐야, 우박이야? 아, 이거 우박이네. 아, 이거 뭐야! 아, 우박이라니! 아, 잠깐만, 이거 고쳐야 돼. 잠깐만, 고치면서. 오, 불난다, 불난다. 야, 난리 났다. <laughs> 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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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고쳐, 고쳐. 야, 기름, 기름, 기름. 기름 터진다, 기름 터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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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집어넣어, 집어넣어. 기름, 기름, 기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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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정차. 자, 잠깐만요. 자, 불 꺼, 불 꺼, 불 꺼. 빨리 꺼. 아씨, 이게 뭐야?
일단 올려놓고 일단 수리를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좋아, 고치고 요 뒤에 것도 고쳐주고. 아, 여기 이렇게 해준 이유가 있었네 이게. 잠깐만, 일단 요거 꺼내고요. 일단 저 박스 가져옵시다. 아, 이게 우박이 내려서 데미지를 크게 입네. 우박의 무서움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 위에 거는 당연히 망가지겠죠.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올라가서 수리를 좀 합시다. 수리를 완벽하게 한 다음에 다 했을 때 빨리 출발해서 다음 정차역에서 멈춰야 돼. 최대한 빨리. 자, 밀어주시고. 자, 스팀 모았다가 이 앞에서 한꺼번에 발현. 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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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스팀 써가면서. 이렇게. 자, 에너지 집어넣어주시고. 자, 최대한 빨리 가야 돼요. 우박 보기도 힘든데 꼬맹이가 운이 좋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불이 나도 간다! 불이 나도 가야 돼! 자, 일단 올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우박 끝났어요. 오, 좋아 좋아. 자, 수리해주시고. 자, 불난 데는 없고. 저기 잠깐만요! 아! 됐어. 아, 이게 뭐야? 일단 이거 들고. 어우, 다 망가졌네. 일단은 수리를 좀 합시다. 전체적으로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내부 엔진에 타격을 줄 만한 우박을 살면서 몇 번 보겠어요. <laughs> 한 번도 보기 힘들 듯. <laughs> 그렇습니다. 원래 사실은 저 정도로 타격이 주는 거면 거의 뭐 엔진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 다음에 고장난 곳이 어디냐? 사각형 두 개. 사각형 어디지? 아, 저기구나. 저 뒷공문이 여기. 뭐야, 수리된 거야? 오케이, 수리됐고. 자, 일단 박스 하나를 여기다 챙겨주시고 일단 올라가 볼게요. 됐어, 가보자. 뭐야 이거? 뭔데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오냐 이거? 의자인가봐, 의자. 일단 밖으로 나왔거든요? 어, 깜짝이야. 어어어! 뭐야? 어, 뭐지? 광산차?
왜 광산차가 나왔지? 이건 뭐지? 이것도 안 되는데. 일단 이거 뒤로 밀어서 저 뒤에 거 버튼 한번 눌러봅시다. 요거. 요거는 열로 가서 이거. 불? 불을 때우고, 뭔가 불을 붙이는데? 아, 뭘 넣나 본데 여기다 가져와야겠죠? 오케이, 여기다가. 오케이, 여기. 아, 일단 나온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까 그러면은 일단 여기로 가서 이거 눌러준 다음에 오케이, 됐죠? 자, 이제 바로 밀어. 저거 챙겨야 되나 보네. 이거. 이게 뭐지? 일단 쭉 가볼게요. 아, 저기 없으니까 이 나사를 만들어서 저기다 끼는 거네. 와, 게임 봐. 그러죠? 잡고 눌러. 일단 기계를 돌렸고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올라가네요. 좋아. 자, 일단 문이 열렸고. 일단 밖으로 나왔어요. 화분 들었고요. 깜짝이야. 아, 이거 뭐 하는 데야? 뭔가 흑막이 있는 건가? 나라 기름통. 기름통이 잘 안 나네. 이거 무게가 있어서. 아, 내 배구나. 오케이. 문 열었나? 일단 문은 연 거 같아요. 일단 화분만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저 위에 낑긴 거 의자 맞네. <laughs> 자, 일단 이거 넣고. 자, 일단은 요거는 이제 재료.